출근 준비 중. 카레랑 청국장이 있는데 오늘 뭘 먹고 나갈까요? 음. 결국 청국장을 택했습니다. 개 뜨겁겠지? 완그릇. 후식은 거봉스. 마음만은 한 송이 바로 그냥 뚝딱 해결할 수 있는데 한 송이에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아껴 먹어야 돼. 아, 아 부자였으면 이거 맨날 사 먹었다. 출근 싫어 싫어 정말 싫어 싫어. 아휴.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일 등. 어, 나 너무 힘들어. 아. 짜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치즈 올리니까 더 맛있네. 운동하러 나왔어요. 화이팅! 아, 힘들어. 자.
어우, 무거워. 다 제가 효과 본 것들만 샀어요. 이거는 제가 이거 바르면 잠을 너무 잘 자가지고 결국에는 이걸로 돌아온 바디로션이고, 제가 또 한 모공쟁이 하거든요. 이거 진짜 제가 여태까지 써본 것 중에 이게 제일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 제가 피부가 되게 노란 편이거든요. 근데 그런 노란 편을 조금 더 개선해주는 느낌이랄까? 약간 톤을 이렇게 좀 균일하게 해주는 느낌이고, 잡티 제거하는 거에 주근깨나 그런 게 좀 옅어지더라고요. 잔은 카스인데 맥주는 크러쉬네. 짠. 어, 어. 안녕. 오늘은 올디스타코 갑니다. 을지로에 있는 올디스타코. 예전에 영상에서도 찍었는데 먹고 싶어가지고 또 가요. 을지로 삼가 도착. 이 호점?
아, 맞아. 검색했을 때 이 호점이 떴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응.
이제 곧이라고.
감사합니다. 비리 하나씩 준비해 드릴게요.
이게 비리야지? 이게 올디스타코고. 응, 응, 응.
맛있게 드세요.
이거 완전 맥주 안주다. 음, 맛있어요? 음. 음. 아소토 베이커리야.
아, 메론빵이 시그니처래 여기.
어? 괜찮은데?
대박이지?
메론 소금빵 어때요?
아니 메론빵이 진짜 종류별로 엄청 많네. 앙버터 메론빵도 있어. 우와, 이거 뭐 연유예요?
저희 우유예요.
아, 우유예요? 메론빵이랑 초코소금빵 그리고 밤파이. 크림 많아?
크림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안 보여가지고.
음, 되게 메로나.
응. 메로나 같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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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나 같아.
메로나 같죠?
밤만주? 약간 그거 같다.
음, 살짝 밤만주 느낌 나요. 음, 진짜 맛있어요. 음, 그쵸?
음, 아, 메론빵보다 맛있다.
메론빵보다 맛있어요.
어. 너무 처참하게 조샀나?
어쩔 수 없어.
그거 맛있었지.
음, 음.